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응급의학과 전문의 최석재입니다. 이번 삼 강에서는 간에 관련된 응급질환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삼 강과 사 강이 둘 다 간에 관련된 질환입니다. 근데 삼 강에서는 간염과 간경화 그리고 간암 이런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소화되는 대부분의 물질들이 간을 통해서 대사가 되고 혈액을 통해서 이동을 해서 온 몸에 흡수가 되면서 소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간과 관련된 질환도 참 많은데요. 크게 나누면 간염, 지방간, 간경변증, 그리고 간암 정도로 나눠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염 같은 경우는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질환인 A형 간염, B형 간염, C형 간염이 있는데요. A형 간염은 평생 한번 걸리고 나면 면역이 생겨서 이후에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어렸을 때 다 앓고 지나갔다고 했는데 요즘은 생활환경이 깨끗해져서 그런지 성인이 된 뒤에야 A형 간염을 앓는 경우가 꽤 있고요. 성인이 돼서 A형 간염을 앓으면 더 어렵고 힘들게 앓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응급실을 통해서 입원하는 경우가 꽤 자주 생기게 됩니다. B형 간염은 우리나라 전 인구의 약 삼 퍼센트에서 만성 간염 형태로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통계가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간경변증이나 간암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B형 간염은 뭐 술잔 돌리기나 국 함께 떠먹는 행동으로 옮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사실이 아니고요. 어, 피부에 직접 상처를 만들어서 이 혈액이나 조직액이 묻을 수 있는 상황일 때 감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면도기를 돌렸었다든지 칫솔을 돌렸었다든지 아니면 손톱깎이, 어, 나눠 썼다든지 이런 경우에 간염을 옮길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주의하셔야 됩니다. C형 간염은 예전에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에는 C형 간염 여부를 검사하지 못하던 시절에 받았던 수혈이나 아니면 마약 사용과 관련해서 주사기를 돌려 쓰는 등의 상황에서 감염이 되는 그런 감염입니다. 한번 감염되면 대부분이 만성 간염으로 진행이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간경변증이랑 간암으로 진행되는 데다가 치료 또한 매우 어렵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는 간염입니다. 치료 방법이 현재는 없는 것은 아니고요. 이천 년대에 들어서 인터페론 치료 방법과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병합을 해서 치료를 하는 방법이 생기면서 반수 이상에서 완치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이 육 개월 이상 걸리고요. 비용도 수백 이상 드는 걸로 되어 있어서 쉽지 않은 치료긴 합니다. 최근에는 먹는 간염 치료제가 개발되고 의료보험 기준도 완화되어서 그 불편함이 좀 상당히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어, 가까운 곳에서 C형 간염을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저희 돌아가신 외할아버지께서 예전에 받았던 수혈 때문에 만성 C형 간염을 앓다가 간암 합병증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만약에 앞에 말씀드렸던 이런 치료가 조금 더 일찍 나왔다면 혜택을 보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 수혈 합병증으로 C형 간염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실 수가 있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혈을 주는 공여자의 혈액을 검사를 해야 됩니다. 거기서 여러 가지 검사들을 하게 되는데요. 어, 우리도 이제 적십자사에서 수혈을 하게 되면 뭐 혈구 수치도 보고, 어, B형, C형 간염도 보고, 또 말라리아가 우리나라의 흔한 질환이기 때문에 말라리아 유행 지역에 있었는지도 확인하고 말라리아 검사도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감염성 질환이 없다는 걸 확인을 한 다음에 그다음 B형 간염, C형 간염, 그다음에 매독, 에이즈 이런 거 다 검사를 하거든요. 그런 검사에서 이상이 없으면 그 피를 이제 다른 사람한테 수혈을 하게 되는 건데, 어, 구십 년대 이전에 수혈을 받을 때, 채취할 때 그런 스크리닝 검사에 C형 간염 검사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C형 간염의 혈액도, 어, 다른 사람한테 수혈이 됐었던 거죠. 그러면서 그분은 이제 수혈, 수혈을 받은 혈액에 C형 간염 바이러스가 있는지 모르고 받았던 거고, 만성 C형 간염이 된 거고, 그다음에 이제 아프고 간질환이 생기고 뭔가 문제가 생겨서 검사를 해보니까 그때서야 C형 간염이 발견이 되고, 이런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런 검사가 되지 않았을 때에 생겼던 안타까운 상황들이죠. 그리고 이건 참 의료인으로서는 말씀드리기 부끄러운 이야기인데요. 좀 이해하기 어려운 사건이 몇 년 전에 있었죠. 모 병원에서 주사기를 재사용하면서 여러 명의 피해자를 만들어냈던 그 간염이 바로 C형 간염입니다. 그 외에 뭐 과용량의 약물이나 아니면 잘못 쓴 한약, 술 같은 독성 물질에 의해서도 독성 간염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도 응급실에서 종종 보게 됩니다. 지방간이라는 말이 있는데 건강검진할 때 종종 들으시죠? 이 지방간은 대표적으로 술을 다량 마시는 분에서 보이는 질환인데요. 그 외에도 약물 독성이나 아니면 비만, 그다음에 오랜 금식과 같은 영양 불균형 상태에서 지방간이 원인이 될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알코올성 지방간이 경과가 더 안 좋기 때문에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간경화, 간, 간암의 이 전 단계이기도 하거든요. 지방간 우습게 보지 마시고 지방간일 때 멈춰야 합니다. 지방간 상태까지는 식생활이나 생활습관을 바꾸면 정상간으로 되돌아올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 증상이 별로 없거든요. 혈액검사에서 간 수치가 좀 높게 나오거나 건강검진에서 발견되는 이유인데요. 그냥 조금 피로한 정도, 이런 정도에서 발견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이때까지 증상이 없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 무섭습니다. 이 상태에서 끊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제대로 치료를 안 받고 그대로 더 진행을 하게 되면 간경화라고 불리기도 하죠. 간경변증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 간경변증까지 가게 되면 완전히 정상간으로 이제 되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간세포가 이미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상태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부터 수많은 합병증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간의 중요한 역할인 알부민 합성에 문제가 생기면서 우리 몸에 삼투압 이상이 오기 때문에 이 복수가 먼저 차게 되죠. 그리고 간으로 들어가는 혈류에 장애가 생기면서 식도정맥류나 아니면 치질 같은 질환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뭐 치질이야 죽고 사는 문제가 안 생기지만 굉장히 불편하긴 하지만요. 식도정맥류는 정말 무서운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식도 주위로 부풀어 오른 이런 정맥혈관들이 터질 수가 있는데 한 번 터지면 지혈도 안 되고 응급실에서 수혈을 아무리 해도 출혈 속도를 못 따라가면서 사망하는 경우도 자주 봅니다. 제일 가슴 아플 때가 이 토혈 환자가 응급실로 와서 혈압이 점점 떨어지면서 창백한 얼굴로 추워 추워 이를 연발을 하면서 의식이 서서히 없어지는 걸 제 눈앞에서 봐야 될 때, 이럴 때 정말 환자를 치료하는 입장에서 이 모든 할 수 있는 치료를 다 했지만 환자, 환자를 이승에 붙잡아 둘 수가 없고 그냥 보내야 되는 그런 무력감 같은 게 느껴집니다. 혹시 주위에 술 좋아하시는 분이 토혈이나 혈변 아니면 짜장면 같은 검은 변을 보는 경우가 생긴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바로 응급실로 모시고 오셔야 됩니다. 아, 식도정맥류 출혈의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간이 암모니아를 대사를 해서 어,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그걸 해내지 못하면서 간성 혼수로 의식이 떨어져서 응급실로 실려오기도 하고요. 또 복수 안에 염증이 생기면서 복통과 열이 발생해서 응급실로 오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혹사당하던 간세포가 변이를 일으키게 되면 결국 간암, 간세포암이 발생하게 되는 거고요. 점점 치료가 쉽지 않은 상태가 되는 거죠. 어, 지방간은 알코올 말고 약물이라든지 비만, 영양 불균형 등의 원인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간경변증 같은 경우는 B형 간염에서 간경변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일 흔한 원인이 되는 거죠. 나머지는 C형 간염과 알코올에 의한 간경변증이 대부분인 걸로 파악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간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간 질환의 시초인 간염 자체를 막아야 됩니다. 바이러스성 간염부터 설명을 드리면 A형 간염은 평생 한 번 걸리는 간염이라 어, 간염 예방 어, 접종을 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어, 소아 같은 경우는 이제 먹는 어, A형 간염 예방 접종이 있습니다. 사십 대 이상이신 분들은 대부분 A형 간염 항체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렸을 때 걸려서요. 그래서 따로 예방주사를 안 맞아도 되지만 이십 대 이하 또는 삼십 대 초반인 분들은 A형 간염 항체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현대사회로 접어들수록 사는 환경이 깨끗해지면서 이 흙을 만질 기회가 점점 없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흙에 있는 A형 간염 바이러스에 노출될 기회가 적은 거죠. 그래서 그렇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A형 간염 예방접종이 가능하기 때문에 삼십 대 이하이신 분들은 예방접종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B형 간염 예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B형 간염 예방접종은 필수 예방접종으로 되어 있어서 태어나면서부터 스케줄에 따라서 영 개월, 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주사 예방접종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예방접종을 받은 경우에는 걱정할 필요가 대부분 없습니다. 하지만 예방접종을 받지 않았거나 면역력이 획득이 되지 않은 경우가 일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내과 의원이나 근처 보건소에서 신청해서 B형 간염 예방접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예, 건강검진이나 아니면 혈액검사 중에 아니면 수술 전 검사에서 B형 간염 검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항체가 없다는 얘기를 들으면 이제 내과 의원에 가서 어, 항체가 없다는 얘기를 들었다 얘기를 하고 그날 일 개월 뒤, 육 개월 뒤 이렇게 삼 회 접종을 해서 항체가 생겼는지 다시 한번 검사를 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C형 간염 같은 경우는 따로 예방접종은 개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감염 원인인 주사기 재사용이라든지 의료기구의 미진한 소독, 멸균되지 않은 침이나 문신 시술, 그리고 수혈, 스크리닝 부재 등을 미연에 방지해야 됩니다. 수혈 같은 경우는 공식적으로 수혈을 하게 되는 경우는 이제는 다 검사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C형 간염을 관리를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 외에 알코올에 의한 어, 경우나 약물에 의한 간질환의 경우는 원인 물질이 되는 이 물질들을 피하는 것 외에 다른 답이 당연히 없겠죠. 기타의 자가면역성 간질환도 있거든요. 자기의 면역세포들이 자기 간세포를 공격하는 그런 질환이죠. 아니면 대사성 간질환, 이런 경우도 원인이 되는 질환을 관리하는 것 외에는 다른 예방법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간 응급질환 중에서 간염과 간경변증, 간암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사 강에서는 알코올성 간 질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